마태복음 27장 57절. ὀψίας δὲ γενομένης ἦλθεν ἄνθρωπος πλούσιος ἀπὸ Ἀριμαθαίας, τοῦ ὄνομα Ἰωσήφ, ὃς καὶ αὐτὸς ἐμαθητεύθη τῷ Ἰησοῦ. 그리고 해가 저물었을 때에 한 부자인 사람이 왔다. 아리마대로부터. 그의 이름은 요셉인데 그는 또한 그 자신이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였다. 먼저 genitive absolute 독립 속격이 쓰였습니다. ὀψίας γενομένης 부정과거 형태 분사가 쓰였고 두 개의 속격이 쓰였습니다. 먼저 ὀψία는 evening 저녁, 해가 졌는데 γίνομαι의 제2부정과거 형태가 쓰였습니다. 그래서 어간인 γεν을 가지고 부정과거 형태 분사 그리고 중간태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. becoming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을 배경으로, 저녁이 된 것을, 해가 진 것을 배경으로, 즉 유대인들에 있어서는 지금 금요일 밤이 시작이 되고 안식일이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. 한 사람, 부자인 한 사람이 왔다. 그런데 그 사람은 아리마대라는 지역에서부터 왔다고 합니다. 이 아리마대 지역에 대해서는 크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은 이름이 어떠하냐면 요셉인데 τὸ ὄνομα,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오미크론 오미크론이 웁슬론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미크론 웁슬론으로 축약이 되었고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표시는 숨표가 아니고 코로니스라는 것입니다. 갈고리라는 뜻인데 이러한 형태가 되는 것을 크레시스라고 합니다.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지게 되었습니다. 그 요셉은 또 누구냐면 관계대명사가 쓰였고 also καί, 그 자신입니다. αὐτός로 굉장히 강조를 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가 되었다. μαθητεύω는 제자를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. 여기에 수동태 어미가 붙어서 제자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요셉에 대해서는 마가복음 15장에서는 존귀한 공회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, 누가복음 23장에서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결의에 찬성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지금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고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뒤에 가서 빌라도에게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정도의 사람입니다.